안녕하세요. 공작기계 OneCNC 캐드캠 머신 채널 머신짱입니다. 저번 시간은 선반 외경 황삭을 했고요. 이번에는 선반 외경 정삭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모델링이 있죠. 자, 여기 지금 정삭을 할 건데 요걸 어 약간 좀 어려운 것 같아 가지고 여기 약간 편리하게 좀 적어 놨거든요. 뭐 근접 여유량이라든지 진입거리 뭐 있죠. 진출거리, 그리고 소재 Z 여유량 늘리기, 이런 식으로 좀 적어놨습니다. 알기 쉽게요. 자, 일단은 정삭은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이쪽 보면 외경 단면 정삭이라고 있죠. 요걸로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를 일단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처음에 어떻게 하는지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걸 딱 클릭을 합니다. 자, 요거는 저장하겠나 안 하겠나 그거거든요. 저장, 요래 딱 눌리면은 이렇게 스냅이 잡히죠. 스타트라고요. 그 요거를 딱 제품을 요렇게 확대를 해가지고요. 요쪽 우리가 가공해야 할 부위, 그렇죠? 외경 정삭이잖아요. 요거를 딱 클릭을 해요. 그러면 방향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바깥쪽으로 해야 되겠죠. 요거를 클릭을 딱 해요. 그러고 끝이 어딥니까? 요거가 끝이죠. 요거를 딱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를 딱 눌리면 됩니다. 그러면 요런 공구가 나오죠. 그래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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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일단 취소를 할게요. 여기서 취소. 자, 제가 요거를 그 툴패스를 제가 내놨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세 번째 칸 요 있죠. 어, 선반 외경 정삭으로 되어 있죠. 요거로 해볼게요. 자, 요거를 더블 클릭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작업 공정 편집이 있죠. 요거를 딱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요런 공구가 나오죠. 요거는 저거, 어, 외경 황삭할 때 제가 자세히 해놨거든요. 그걸 좀 참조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고, 어, 정삭은 보통 요 공구를 한번 볼까요? 요 지금 보면 내가, 어, 황삭할 때는 내 씨엔엠지를 했어요. 근데 지금은 뭡니까? 요거를 디엔엠지를 했습니다. 요 디엔엠지 일일공사공사짜리 라이트라고 했죠. 요걸로 했습니다. 요거는 저번에도 요거 말씀을 드렸는데 D는 오십오 도고요. N은 팁 각도가 없는 거고 M은 공차, 요거는 G는 단면, 어, 형상이라 그랬죠. 그러고 요거는 뭡니까? 십일 있죠. 요거 일일은 요거와 요거의, 어, 길이, 팁의 길이, 외곽 길이 있죠. 그걸 나타내는 거고, 공사 요거는 뭡니까? 두께, 그래 얘기했고요. 요거는 공사 요거는 있죠. 요거는 노조 R, 저 R 있죠. 요거를 영 점 사 알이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리고 우측이다, 라이트. 그리고 요거는 지금 안 나와 있는데 보통 보면 칩이 요 위에 보면은, 어, 이렇게 형상이 좀 있어요. 여기 이제 칩 브레이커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칩 브레이커, 끊다, 뭐 브레이커, 뭐 브레이커, 끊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칩을 탁탁 끊게 해주는 그런 형상이 이쪽에 좀 동그란 것도 있고 요 끝부분에 그렇게 형상이 나와서 그거를 칩 브레이커라고 합니다. 그죠? 고가 팁을 절단시키고 할 때, 어, 하거든요. 그게 보통 보면 황삭용, 중삭용, 정삭용 팁 브레이커, 칩 브레이커 따로 다 분리되어 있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보통은 일공사공사에 보통은 뒤쪽에 칩 브레이커가 뭐 P, 대구텍 같은 경우는 피씨 이래 가지고 정삭용, 그죠? 뭐 그런 칩 브레이커가 있고요. 업체마다 다 다릅니다. 뭐 대구텍, 미쯔비시, 뭐, 어, 스미토모 뭐 이렇게 다 다릅니다. 그거 칩 브레이커에 부르는 그 명칭은 다, 다 다릅니다. 대구텍 같은 경우는 피씨라고 정삭용, 어, 칩 브레이커가 있거든요. 그게 있고, 그 다음에 오는 게 여기 보면 대구텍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티티 구공팔공이라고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재종이라 그럽니다. 재종. 그러면 재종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철을 가공하는 있죠. 어, 재종에 따라 뭡니까? 철의 종류, 뭐 알루미늄을 하는 건지, 숯을 하는 건지, 아니면 강용, 에스이엠 강용을 할 건지, 그런 거를, 어, 재종 갖고 있죠. 재종으로서 판단해서, 어, 칩을 선정하는 거죠. 그런 의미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뭡니까? 지금 공구 넘버는 이 번을 할게요. 공구 넘버 이 번. 그러고 이쪽은 됐고요. 그러니까 여기 딱 바뀌죠. 이 번이 딱 바뀌죠. 아까 영이었는데. 그러고 홀드 방향은 오른쪽에 있다. 또 left도 있겠죠. 그러고 인선 반경 접선 있죠. 요 끝점 있죠. 요거 반경 있죠. 반경의 끝점을 한다 이 말입니다. 그 뜻이고, 그 다음에 팁, 어, 뭡니까? 영 점 사죠. 요게 영 점 사도 있죠. 요거하고 같은 겁니다. 팁 반경, 그죠? R, 노조 R 있죠. R 반경을 영 점 사 R이다 이 말입니다. 리드각은 뭡니까? 지금 요건 마이너스 삼이라고 돼 있죠. 요게 요 위에가 보통 그 여유각이라 하고요. 요쪽 편에 있죠. 요쪽을 보통 보면 리드각이라고 합니다. 그죠? 공구 각도는 영이다. 요 보면 엔 이가 아닙니까? 그 영이 요 N 요하고 똑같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요거는 이름을 주는 거고요. 자, 여기서 다. 자, 요거는 뭡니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공구가 이동하는 방향, 요거 눌리면 Z로 갔다가 그 다음에 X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죠? 그런 의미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최단거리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뭡니까? X가 먼저 가고요. X가 일로 먼저 가고, 그 다음에 공구가 Z로 진입한다 이거죠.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요 최단거리로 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내가 황삭 때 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넘어갈게요. 그래서 다음. 자, 이거는 뭡니까? 경계선을 선택할 건지 윤곽선을 할 건지 그겁니다. 제가 이쪽에 보시면 요 경계선 하나 선택했죠. 요 안에만 툴 패스 나오라 할 때는 요 경계선 선택하시면 되고요. 저, 저는 윤곽선에가 요걸 다 선택을 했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뭡니까? 요게 보시면 요것도 저번에 말씀드렸죠. 요쪽에 요거 있죠. 요거. 요거는 그냥 의미가 없고요. 요거는 내가 요, 요쪽에 할 때, 요 두 번째 할 때 내가 또 설명 드릴게요. 그죠? 요거는 일단 넘어갈게요. 자, 그러고 요거는 뭡니까? 여유량입니다. 소재 Z 여유량 늘리기 있죠. 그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 소재 Z 여유량이 어딘 거냐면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요 소재 Z 여, 여유량 늘리기라고 있죠. 요거 있죠. 요게 요 여기 여기 요 형상이 요 형상을 내가 내놨거든요. 그래서 소재 Z 여유량 있죠. 요 늘리기 여기 요, 요 있죠. 이쪽에 오 밀리미터 있죠. 오 밀리미터 요겁니다. 오 밀리미터 요거 있죠. 요겁니다. 그죠? 여기 보시면 소재 Z 여유량 있죠. 오 밀리미터 요 놈이 요 놈이다. 그거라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요 오 밀리미터입니다. 그죠? 요, 요까지가 요 제품이고요. 요 선이 요래 요까지가 제품선입니다. 그죠? 요 선이다 이 말이죠. 끝점. 그죠? 요거는 뭐 진입 거리가 있죠. 삼 밀리미터 요소 요까지가 삼 밀리미터고 요거는 오 밀리미터다. 그겁니다. 요 오 밀리미터 있죠. 그 밑에 보시면 X쪽 여유량 늘리게 또 오 밀리미터가 됐죠. 또 이건 어디 있는 거냐? 요, 요 보시면 이제는 이거 쭉 빠져갖고 요소 요까지 여기 오 밀리미터다 이 말입니다. 요소 요까지가 오 밀리미터다. 그러면 요소 툴패드 여기까지 와가서 원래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제 딱 요 원점으로 이렇게 오겠죠. 그런 놈입니다. 거기 소재 X장 여, X 여유량 늘리기 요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고 여기 그 의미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보시면 중심 X 밑단 늘리기 있죠. 요거는 단면 가공 시에 하는 겁니다. 요거는 나중에 또 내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요거는 지금은 안, 안 사용 안 하니까 넘어갈게요. 근접 여유량 요거 있죠. 요것도 중요하죠. 요 근접 여유량은 이 밀리미터 돼 있죠. 이 밀리미터가 어느 거냐? 요쪽 보시면 요 이 밀리미터 있죠. 근접 여유량. 여기서 이렇게 진입을 하잖아요. 공구가 그죠? 요로 갔다가 다시 요로 갔다가 요렇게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요서 요까지 그 근접 여유량입니다. 요 높이 있죠. 요 높이. 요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넘어갈게요. 다음. 자, 이건 뭡니까? 절삭 방향이죠. 그죠? 나는 외경을 하겠다. 그러나 단면을 하겠다. 그죠? 저는 우리는 외경을 강화하니까 외경을 해야 되겠죠. 그런 의미죠. 그 다음에 스마트 정삭은 내 요쪽에 내가 다시 하겠습니다. 요쪽 보시면 요쪽에 내가 좀 적어놨죠. 스마트 정삭 적어놨죠. 요거 할 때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그럼 밑에는 뭡니까? 공구 인선 보정입니다. 요거 보면 자동이 있고 일반적으로 자동 해놓고 하시면 돼요. 하시면 되는데 뭐 요거 요걸 하면 어 만약 사용 안 하면 뭐 안 하는 거고, 그 다음 요거로 인선 보정을 하겠다 그러면 어 G코드가 G코드가 요거는 지 사십이입니다. 요거 지 사십이고요. 요것도 멀리 하는 거 요것도 지 사십이고요. 그 다음에 요 중간에 있죠. 요거는 지 사십일입니다. 그렇게 어, G코드가 나옵니다. 아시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요 자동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뭡니까? 이거는 X, 어, 지 공이, 지 공삼, 지 공일, 지 공공 요렇게만 나오는 거고요. 요거는 지 사십삼, 어, 지 사십이죠. 지 사십이가 G코드가, 지 사십이 코드가 나오겠죠. 그런 의미입니다. 요것도 지 사십이, 요 중간에 있죠. 요거는 지 사십일, 그죠? 그겁니다. 지 사십일은 뭡니까? 이게 왼쪽 보정입니다. 왼쪽 보정. 그죠? 그 다음에 요 있죠. 인선 R 보정 있죠. 요건 지 사십이 아닙니까? 요거는 인선 R 보정 오른쪽입니다.
그런 의미로 알고 계시면 되겠죠. 그런 의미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는 자동을 하니까 요것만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죠? 그럼 만약에 지 사십일 쓰고 싶다 그러면 요걸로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는 자동하겠다. 인선 보정을 자동으로 하겠다. 표준입니다. 자, 그러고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정삭 여유량 뭡니까? 우리는 정삭을 하잖아요. 지금 저번에 저번 시간은 황삭했고 우리는 정삭이니까 영영을 줘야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요 위에 보시면 요걸 딱 캐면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있죠. 그죠? 자동을 안 하고 싶으면 이쪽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공하겠다 이 말이겠죠. 그 다음에 요거 눌리면은 요 주변에 공, 어, 공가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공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요 오른쪽에서 요거 하는 게 제일 많이 합니다. 요쪽이 스핀들이 있거든요. 예, 장비에 보면. 그래서 여기서 이쪽으로 하는 게 맞습니다. 그죠? 안 그러면 자동만 해도 요거하고 똑같이 되죠. 요걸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요 밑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절삭 반복 횟수라고 있죠. 요거 있습니다. 요거는 뭡니까? 어, 툴 패스를 몇 개 내겠냐? 툴 패스 우리는 한 개 내겠다. 그러면 한 개 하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두 개라고 싶으면 요걸 딱 클릭하잖아요. 그러면 어, 절삭량을 몇 미리? 삼 밀리미터 정도 하겠다. 그죠? 하, 하면 두 줄이 나옵니다. 두 줄이. 아시겠죠? 자, 일단은 저는 한 줄 하겠다. 한 줄 딱 클릭하고요. 해놓고 내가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퇴출량은 뭡니까? 퇴출할 때의 거리 여유량 삼. 그거입니다. 그 다음에 밑에는 뭡니까? 요건 아시죠? 요걸 클릭해가 요거 보면 의미가 아, 알 겁니다. 요거. 요쪽 부위가 막 이 공구 이게 바이트에 안 부딪히게 어, 팁하고 바이트가 딱 붙어 있잖아요. 장착을 하잖아요. 그거, 그거가 안 붙이는 한도 내까지 강화하는 거고요. 제품을 최대한 많이 강화하겠죠. 깊이 이런 식으로. 근데 요거를 딱 끄잖아요. 끄면은 뭡니까? 그냥 직선을 강화하고 쭉 나와버립니다. 그런 겁니다. 우리는 최대한 강화하겠다. 우리 형상이 보면 이렇게 깊이 이렇게 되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요거보다 off가 낫겠죠. 어, 요걸 하시면 돼요. on 계속 써놓고 쓰셔도 됩니다. 그럼 많이 강화하니까 더 좋죠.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다음. 자, 이제 뭡니까? 퇴출거리입니다. 퇴출. 여기 보면 퇴출거리 사용이라고 돼 있죠. 여기 보면 진입거리 사용. 요걸 한번 내려볼게요. 저 삼 밀리미터라고 돼 있죠. 요거 보시면 삼 밀리미터잖아요. 그죠? 한번 내려볼게요. 자, 요거 뭡니까? 퇴출거리 사용했죠. 여기 이제 처음에 이제 요까지 툴 패스가 나와요. 요까지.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또 빠지는 게 있잖아요. 여기서 올라가면 이쪽에 뭐 남을 수 있으니까 그냥 조금 여유 있게 공중으로 좀 더 빠져주는 거죠. 그게 퇴출거리입니다. 그리고 뭡니까? 이쪽에 보면 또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잖아요. 그냥 진입할 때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빠져갖고 이렇게, 어, 사십오 도로 이렇게 싹 들어갑니다. 요런 거는 꼭 이어줘야 되겠죠. 요거는 이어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야 무스무스하게 딱 사십오 도로 쫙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타죠. 그죠? 요거의 삼 밀리미터의 거리입니다. 아시겠죠? 빠질 때의 거리. 요거는 진입할 때의 삼 밀리미터 거리. 거기 어느 겁니까?
요겁니다. 요거. 요거 있죠. 요거도 보통 이 밀리미터나 삼 밀리미터 정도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요거. 요거는 꼭 주셔야 됩니다. 요것도 그림 좀 나와 있는데, 이어서 가공을 쭉 그냥 마취가 좀 빠졌잖아요. 여기서 요까지 거리가 삼 밀리미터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진입할 때도 뭡니까? 요렇게 좀 빠져서 진입하는 거죠. 요거 한번 꺼볼게요. 요거 한번 꺼볼게요. 하면 여기 탁 올라가죠. 이해가 빠르죠. 여기 여기서 딱 해가 딱 들어가면 좀 이상하죠. 혹시, 혹시 모르죠. 남을 수도, 살이 남을 수도 있으니까. 그겁니다. 자, 캐면은 다시 또 내려오죠. 그놈입니다. 그래서 마침을 해볼게요. 그러면 경계선을 다시 선택하겠냐, 안 하겠냐? 안 하겠다. 확인. 자, 그러면 요 뭡니까? 툴패스가 이런 식으로 나왔죠. 정상을 이어서 쭉 내려가서 있죠. 쭉 들어갔다가 여기서부터 쫙 올라가서 쭉 이래가지고 가공되겠죠. 여기 보시면 빠지는 것도 보십시오. 요 빠지는 것도 이어서 이만큼 빠졌잖아요. 여기 삼 밀리미터다 이 말입니다. 그죠? 아까 오 밀리미터가 있었잖아요. 여기 오 밀리미터고요. 그죠? 그렇게 되겠죠. 그러고 요 진입할 때도 뭡니까? 좀 확대해 가지고 여기 보시면 여기 오 밀리미터고요. 그죠? 여기서 여기 아까 전에 삼 밀리미터고요. 여기 있죠. 요게 이 밀리미터입니다. 고, 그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여기 내가 친절하게 딱 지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여기에 이 밀리미터. 그죠? 요 이 밀리미터. 그리고 요 오 밀리미터 있죠. 오 밀리미터. 요 삼 밀리미터. 그죠? 제일 마지막에 있는 거 있죠. 거기 삼 밀리미터. 그거, 그죠? 자, 그리고 요것도 삼 밀리미터죠. 퇴출거리 요 삼 밀리미터. 요서 요까지 높이가 오 밀리미터. 그겁니다. 아시겠죠? 요거 중요하기 때문에 요거 꼭 숙지하십시오. 여기 어떤 게 어떤 건지 헷갈리니까 제가 이렇게 적어가지고 해놓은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 한번 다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요거 한번 더블 클릭, 작업공정 편집. 자, 여기서 이런 거 여기 있죠. 여기서 다음, 여기서 다음, 여기서 윤곽선 했죠. 윤곽선 해가지고 딱 했고요. 아까 여기 보시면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돼 있죠. 소재 여유량, 그게 오 밀리미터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근접 여유량 있죠. 요 이 밀리미터가 어느 겁니까? 요 이 밀리미터 있죠. 요 이 밀리미터. 요겁니다. 요 진입할 때 요 있죠. 요 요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고 뭡니까? 여기서 다음. 그리고 여기 아까 외경을 했잖아요. 그죠? 외경을 했고, 그죠? 그 다음에 자동을 했고요. 그죠? 이거는 그랬고, 여기 보시면 절삭 방법 회수라고 있죠. 요걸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나는 정삭을 하는데 두 줄을 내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죠? 요거 어떻게 나오는지 보십시오. 근데 두 줄을 내는데 이거 선이 여기 보면 두 줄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요 간격에 내가 삼 밀리미터를 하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아시겠죠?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다음 마침 해볼게요. 아니요 하고요. 자, 그다음 뭡니까? 좀 확대해 볼게요. 자, 이렇게 확대해 보면, 자, 요거를 클릭해 볼게요. 여기 보면 두 줄이 나왔죠. 여기 보시면 더 확대해 볼까요? 여기서 요거를 가-, 클릭을 하고요. 하면 이거 뭡니까? 여기 오리지널 정삭이고요. 요 정삭이고 요 툴패스 한 개 더 나왔죠. 정삭을 두 번 하겠다 입니다. 그리고 요거와 요거의 거리가 삼 밀리미터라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요거 중요합니다. 뭐 정삭도 뭐 여러 치는데 너무 많이 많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요래 두 줄을 내고 싶다 그러면 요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일반적으로 정삭은 한 번 쫙 가야, 가야 되겠죠. 그러면 뭡니까? 이거 그래야 빨리 강화하니까. 그죠? 여기서 더블 클릭, 작업공정 편집.
자, 여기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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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하나로 해야 되겠죠. 그죠? 황삭을 쳤기 때문에 애정하면 그렇게 많이 부하는 안 받거든요. 그러고 뭡니까? 여기서 다음, 다음 맞춤하면 됩니다. 그죠? 아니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딱 아, 툴 패스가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그겁니다. 지금 우리가 여기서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요겁니다. 요거. 요거를 잘 이해하셔야, 그죠? 이거 할 때 좀 빨리빨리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밑에 거 보시면 뭐 스마트 정삭이라고 있어요. 황삭에도 보면 스마트 황삭이라고 있고요. 지금 여기 앉아 정삭 아닙니까? 그죠? 정삭 모듈엔 정삭 모듈에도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스마트 정삭이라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요걸 한번 딱 클릭하니까 요쪽에는 노란색이 이런 식으로 되죠. 요, 요 이렇게 노란색이 이렇게 딱, 딱 되잖아요. 그죠? 요거는 툴 패스고, 그죠? 근데 요거를 한번 눌러볼게요. 요거를 한번 눌러보면 이건 색깔이 좀 파란색이죠. 파란색 선이 이렇게 생기죠. 여기 스마트 선입니다. 스마트 정삭선입니다. 좀 틀립니다. 요거 클릭, 노란 선, 요거 클릭, 요렇게 색깔 틀리죠. 요겁니다. 아시겠죠? 요거 좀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뭡니까? 지금 요걸 한번 더블 클릭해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자, 편집. 요거는 다음, 다음. 요 경계선을 하겠다. 그죠? 이번에 아까 전에는 윤곽선 했고요. 지금은 경계선을 하겠죠. 경계선을 한다 이겁니다. 자, 근육 여유량 이 밀리미터 줬고요. 그죠? 요거는 필요 없죠. 그 다음에 다음을 한번 눌러볼게요. 지금 경계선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쪽 뭡니까? 요쪽 보면 스마트 정삭이라고 있죠. 스마트 정삭. 그 황삭 할 때도 스마트 황삭이 있었고요. 지금도 스마트 정삭이 있죠. 요거를 딱 체크하고 끄고 뭐 체크하잖아요. 켜놓고 이건 한 건데 켜놓고 해볼게요. 켜놓고 보면 이런 건 다 똑같죠. 이 밀리미터 퇴출하고 자동으로 해놓고 여기서 마침을 딱 눌러볼게요. 그러면 아니요 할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툴 패스가 딱 나오죠. 근데 이거 정삭 스마트 그거하고 차이점이 뭐냐 이게죠. 여기 보면 딱 이렇게 해가지고요. 자, 요렇게 돼 있죠. 그래서 차이점이 뭐냐면 요거 보십시오. 요거는 이거 정삭 있죠. 일반적으로 하는 정삭은 여기서 쭉 들어갈 때도 여 있죠. 툴 패스가 요 보시면 요 툴 패스가 요 와서 이마 진입했다가 여기서부터 쭉 이래 들어가잖아요. 빠질 때도 이만큼 빠지고 이래 들어가잖아요. 근데 요거 보십시오. 요거는 바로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빠지는 게 없습니다. 여기서 이 사십오 도로 빠지는 것도 없고 여기서 또 쭉 와서 여기서 쭉 들어 요 끝지점에서 쭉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약 스마트하게 좀 빨리 들어가지고 이렇게 딱 나옵니다. 나오는데도 보십시오. 여유 없이 이렇게 나오죠. 요 제품하고 정확하게 해서 바로 빠져나옵니다. 여기 조금 차이점입니다. 아시겠죠? 그것도 조금 차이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색깔도 좀 틀리고 여기 보십시오. 여기 보면 그대로 내려와가지고 그대로 요 들어갔다가 이래 들어가죠. 여기 좀 차이점입니다. 아시겠죠? 거기 스마트 정삭입니다. 아시겠죠? 그죠? 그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서 작업공정 편집. 그리고 다음, 다음. 그 다음에 경계선을 했잖아요. 그죠? 다음. 자, 그 다음에 여기 스마트 정삭이고요. 그죠? 자, 그러고 이거는 다른 건 다 똑같죠. 그죠? 어, 여기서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보면 이거 마침이라고 돼 있죠. 그죠? 지금 여기서 이제 끝났다 이 말입니다. 이 화면에서 끝났다 이 말입니다. 그죠? 지금 이 화면에서 그죠? 자, 그러면 일단 취소를 해볼게요. 그리고 위에 거 있죠? 요거를 딱 클릭해 볼게요. 요걸 더블 클릭. 작업공정 편집. 자, 여기서 다음, 다음, 다음. 요 아까 전에 여기서 이제 끝이었잖아요. 아까 요 밑에 거 요거 있죠? 요거 할 때, 요거 할 때요. 근데 지금은 요 다음이라고 또 나오죠. 다음이 있습니다. 그죠? 아까는 이거 보십시오. 스마트 정삭할 때는 아까 전에는 이게 없었잖아요. 그죠? 근데 일반 정삭할 때는 여기 나타나, 이 화면이 나타납니다. 그 차이점이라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취소할게요. 그 다음 밑에 게 볼게요. 요거를 더블 클릭. 작업공정 편집. 자, 그러고 다음, 다음, 다음. 요것도 마침이잖아요. 마침이죠. 그죠? 그겁니다. 그것도 좀 차이점이 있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요거 마침 하면 아니요 하면 이런 식으로 딱 되는 거죠. 그것도 또 스마트 정삭은 또 차이점입니다. 바로 조금 빨리 할 수는 있겠죠. 화면이 더 없으니까. 그래서 이게 안 빠진다 이 말입니다. 이 빠지는 게 없이 요소와가 바로 올라갑니다. 아시겠죠? 자, 요걸 더블 클릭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작업 공정 편집. 자, 여기서 여기서 다음, 여기서 다음. 자, 이번에는 어, 뭡니까? 여기 보시면 공구 팁 경계선 안쪽만 작업 요런 게 있잖아요. 그죠? 그죠? 요거는 좀 체크 안 했죠? 일단은 취소해 놓고요. 자, 요거 보시면 요걸 딱 해보면, 자, 요거 딱 정확하게 볼게요. 딱 요렇게 해놓고요. 자, 요거 보시면은 툴 패스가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요걸 딱 클릭을 해볼게요. 툴 패스가 요 선을 있죠. 요 바운더리 있죠. 바운더리에서 내려와 가지고 딱 가서 이런 식으로 해가 딱 해가 요서 요런 식 요런 나왔잖아요. 그죠? 요까지 요 선이 있잖아요. 그죠? 요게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거는 뭡니까? 자, 요걸 요, 지금 요거가 툴 패스 나왔죠. 요서 요까지가 딱 툴 패스죠. 그죠? 자, 요거를 더블 클릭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작업 공정 편집. 자, 여기서 다음, 다음. 요쪽에서 요거를 체크를 할게요. 요게 뭐냐 이게지. 한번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공구 경계선 안쪽에만 자, 툴 패스 나오라 이 말입니다. 그죠? 요거를 체크하고 해볼게요. 다음. 자, 여기서 마침을 해볼게요. 그러고 아니요 하고요. 자, 그러고 뭡니까? 요쪽에 툴 패스가 약간 틀립니다. 아까는 여기 보시면 요 선에 딱 해가지고 툴 패스 나왔는데 요거 안쪽에 딱 생깁니다. 딱 떨어지는 게 요 급이송이잖아요. 떨어져 가지고 요 높이에다가 딱 대가 요렇게 가죠. 그죠? 요거 요 거리가 좀 틀리다 이 말입니다. 그 요, 요 선에서 나오는 것보다 조금 더 안쪽에 있다 이 말입니다. 그게 좀 차이점입니다. 요거죠. 요거만 보시면 됩니다. 다른 의미를 생각하지 마시고요. 요거와 요까지가 안쪽을 좀 더 오네, 툴 패스가 안쪽으로 더 오네, 가까이 오네. 그거만 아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요거를 더블 클릭, 작업공정 편집. 여기서 다음, 다음.
다음, 요, 아, 여기서 뒤로, 여기서 끌게요. 끄고 다음 마침. 자, 아니요. 그죠? 요 toolpath 보십시오. toolpath가 아까 전에 요 있었는데 끄니까 요렇게 들어오죠. 요거 차이점이다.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요렇게가 정삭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요게 요거를 좀 어려우니까 요거를 쫙 개념을 잘 잡으십시오. 그죠? 여기 보시면 요 빠지는 거 하고요. 여기 보시면 요거 있죠. 요 딱 내려와서 요 거리 어떤 건지, 그 모듈 안에 요소 요까지 거리가 어떤 건지, 요소 요까지 거리가 어떤 건지, 요소 요까지 거리가 어떤 건지, 그걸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게 요겁니다. 아시겠죠? 근접 여유량, 그죠? 근접 여유량, 그 다음에 소조 제트 여유량 있죠. 여유량 늘리기, 그 다음에 진입거리 삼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요거만 잘 기억하시면 금방금방 정삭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이것으로서 선반 정삭, 어, 가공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머신 채널 머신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